와, 나 진짜 입에 이 영어가 달려있어. 큰일 났어. 어떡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어? 나 이거 어떡해? 아, 나 진짜 오늘 나쁜 박사 성도 못 가라. 아씨, 지금부터 해서 깨야지? 거의 한 3시간 안에 깨는 건데. 어떡하지? 그러니까 오늘은 그 나쁜 박사 머리라도 봐야지. 아저씨가 제일 나빠요. 아저씨가 자꾸만 어그로 끌라 하잖아. 자꾸만 어그로 끌라 하잖아. 어? 자, 낚여줬죠? 됐죠? 그만 낚아 이제. 이상한 걸로 자꾸만 낚을라 하지 마. 됐다. 아이고, 그냥 맞으면서 가. 어차피 에너지 있어. 어차피 에너지 있어. <laughs> 야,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냐? 와, 큰일 났는데요. 혼자서 자멸하고 있는데 지금? 자, 다시 침착하게 공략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렇게 뛰어서 이 녀석들의 공격력을 바꿔주는데 왜 쳐맞고 난리야! <laughs> 자, 어쨌든 네, 그 다음에 이 녀석들이 나오죠. 이것은 조금씩 앞으로 가면서 곡괭이 피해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살짝 점프 해가지고, 여기서는 살짝 점프 해가지고, 나 오늘 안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어? 아, 이거 어떡하냐? 아, 슬슬 재미없어질라 하는데 안 되겠다. 집중하겠습니다. 빡 집중 갑니다. 빡 집중하면서 제가 처음에 했던 것처럼 아주 머리에다가 그 생각을 열심히 하면서 최대한 영단어를 안 말해보겠습니다.
아휴, 근데 이 놀이를 깨야 말이지. 어? 죽으면 의미가 있나. 그런 거 안다 해도. <laughs> 자, 여기서는 뛰어주고, 뛰어서 발판 바꾸고, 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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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뛰어. 뛰어서 살짝 피해주고, 맞아주고, 어차피 뒤에 체력 회복제가 있어요. 그리고 곡괭이를 살짝 피해주고, 이 녀석도 살짝 피해주고, 이 녀석도 살짝 피해주고, 이 녀석도 살짝 피해주면 됩니다. 저는 폭탄 남자가 나올 것 같아요. 왜 저는 못 보시고 끝냈죠? 이러면서 내 폭탄의 쓴맛을 보여주마 하면서. 너무 무섭습니다. 자, 간다. 살짝 뛰어주고 뛰어주고 <laughs> 뛰어주고. <laughs> 왜 안 뛰어? 뛰는 거 고장났나봐. 안 뛰어 얘. 됐다. 어휴, 두 번째로 갑니다. 뛰는 게 고장났어. 어떻게 된 걸까? 자, 그 다음에는 가위남자. 난 열심히 눌렀다고. 근데 안 되는 걸 어떻게 해요? 난 열심히 눌렀다고. 자, 여기서는 요 녀석 오른쪽 보고 요 녀석 톡 이러면 이 녀석이 잡히고요. 올라가서 왼쪽을 봅니다. 아니, 왼쪽 갔다가 오른쪽을 봅니다. 요 녀석 잡아주고요. 다 지나갔죠? 요 녀석 잡고 요 녀석 잡고 안 잡혔네? 그럼 무시하고 가요. 요 녀석 잡고 어이, 안 잡혔네? 그럼 무시하고 가요. 자, 그 다음에 왼쪽을 보고 요 녀석을 잡습니다. 셋! 아, 어쨌든 눌렀다고요. 어쨌든 눌렀음. 딱 하고 소리 났잖음. 아이씨. 아, 뛰는
아, 뛰는.
<laughs> 아, 진짜. 그래, 이 맛이야. 아, 이 맛이야. 나 이런 걸 원했어. 그래, 그게 자판이잖아, 맞지? 그게 자판이 자판 생각이 안 나가지고. 야, 얘 왜 이렇게 늦게 와? 저거 뭐야. 돌남자 6번째 그거 할 때도 자판이라고 이야기를 했었거든. 근데 그게 갑자기 생각이 안 나더라. 아, 네. 돌남자 첫 번째. 지금부터 공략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끈기 남자. 이 녀석은 매우 쉽습니다. 자, 갑니다. 이제 두목방. 두목방에 있는 이 공사판 머리들. 이 녀석들은 그냥 이렇게 총알을 쏘면서 가면은 다 잡아집니다. 아, 너무 빨리 뛰었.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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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뒤로 좀 가주시면 안 될까요? 선생님, 뒤로, 뒤로, 뒤로. 아이고, 선생님, 앞으로 오지 말고요. 아이고, 나 뒤로 가야지. 어잉. 됐어. 선생님이 제 말을 안 들어줍니다. 아휴, 참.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자, 그 다음에 가위남자. 저 녀석은 항상 그래. 그쵸. 영혼의 맞대결을 했습니다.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아! 자, 여기서 왼쪽을 보고 타! 아니, 이게 안 맞는다고요? 왜? 외기는 뚜껑을 닫았으니까. 자, 그 다음이 요 녀석을 잡고 이 녀석도 잡고 올라가서 이 녀석 잡고. 아니, 왜 안 예. 아, 이게 있다니까. 어? 돌남자 첫 번째가 가끔 이런 게 있어. 이게 좀 끊겨가지고 나 분명히 5대 이상을 때렸어. 근데 안 죽어. 봐봐, 봐봐. 방금도 5대 이상을 때렸는데 안 죽잖아. 봐봐. 여기서 5대 때리면 죽는다. 봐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완전 이? 어? 안 좋은 놀이입니다. <laughs> 자, 이 녀석은 여기 간 다음에 여기로 가지요.
올라오냐? 아, 올라왔네. 자, 가위남자를 만나러 갑니다. 111000. 자, 끈기로 바꾸어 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좋았어. 자, 이렇게 해서 가위남자도 끝이 났고요. 10만 점을 얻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렉. 자, 그 다음에 일렉. 봐봐, 내가 말했지? 어? 조만간에 30번째 간다 했지? 아이씨, 무의식적으로 일렉이라 말했네. 아, 진짜. 아, 진짜, 이씨. 안 되겠다. 나 이번에 진짜 빨리 갑니다. 나 이번에 진짜 깹니다. 이번에 깰 거야. 이번에 깰 거야. 아무도 말리지 마라. 나 이번에 깹니다. 이번에 무조건 깰 거야. 이번에 무조건 깰 거라고! 아무도 말리지 말라고! 말릴 사람 아무도 없었는데. 에이씨. 자, 여기서는 조금씩 앞으로 가면서 이 녀석을 잡아주면 되고요. 맞을 것 같으면 이렇게 뒤로 뛰기를 해서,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내려갑니다. 쭉 내려가요. 그러면 목숨을 못 먹어요. 오잉? 이거 왜 먹었지? 맞으면서 가세요. 귀찮아. 자, 그리고 끈기 남자의 방에 왔습니다. 어우야, 왕 체력 회복제를 주네요. 우리 공사판 모자가. 으악! 바위를 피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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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주고, 앞으로 오지 마라, 뒤로 가라 그래. 끝. 자, 이렇게 해서 끈기 남자를 잡았고요. 자, 두 번째는 가위. 뭐야? 아야. 우와! <laughs> <laughs> 아, 죄송합니다. 벌칙 좀 해봤어 한번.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오른쪽을 보고 이 녀석을 잡아주고 올라간 다음에 왼쪽으로 간 다음에 오른쪽을 보면서 때려주고 기다려요. 자, 여기서 갑니다. 턱. 아이고, 이 녀석은 무시하고 가죠. 자, 네, 살짝 띄워준 다음에 이렇게. 큰일 날 뻔했죠 방금. 어? 이 밖까지 튀어나왔었어? 어? 매우 큰일 날 뻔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위가 나오죠. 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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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 이 녀석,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나도 모르게. 방금은 나도 몰랐어. 이상한 소리가 튀어나왔어. 나도 모르게. 자, 그 다음에 이 녀석을 잡아줍니다. 아니, 이거 봐봐. 안 죽는다니까. 두두두두두두 하고 맞았는데도. 빨리 지나가. 어휴. 어휴, 야. 그렇지. 자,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따라라라라 5방. 한, 둘, 셋, 넷, 다섯. 그렇지. 올라가서 올라가서. 자, 여기서 앞으로 쭉쭉쭉쭉. 자, 가면서 요렇게 요렇게 내려갑니다. 아야야야, 요거 할라 했는데 이걸 뛰는 거를 못해가지고 여기는 그냥 맞으면서 가세요. 귀찮아. 저거 이상현상. 여기서만 돼. 왕에너지, 왕에너지. <gasps> 아, 미치겠다 진짜. 왕에너지. <laughs> 왕체력 회복제 필요 없다 할라 했는데 왕에너지 그대로 낚여버렸네. 와, 씨, 큰일 났네 이거. 씨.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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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발판을 타고 갑니다. 죄송합니다. 너무 까불었어요. 잠깐만. 이거 치워.
맞아요. 여러분들 이거 본다고 늦으시면 안 됩니다. 내 탓이 돼버려. <laughs> 죄송합니다. 아마 금방 깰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들어가세요. 지금 몇 시간 했냐? 지금 2시간 반 했거든요? 아마 이거 최소한 저기까지는 가면은 막트 할게요. 그러니까 저거 그 어디까지냐? 아, 어디까지지? 그게? 그 방금 영어 말한 거는 제외하고 얼음남자까지 할게요. 얼음남자까지 가면은 마지막 그거 하는 걸로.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얼음남자까지 만약에 그 전에 죽으면은 계속 진행하고요. 만약에 이제 얼음남자까지 갔다, 그 이후에 영어를 사용했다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하는 걸로. 최대한 집중하겠습니다. 이제. 그래도 말을 할 거야. 말을 하게 돼 있어. 자, 일단은 끈기 남자는 잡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가위 남자로 넘어가죠. 자, 가위 남자는 일단 처음에 시작하면은 이 녀석들이 나오죠. 이렇게 살짝 뛰는 걸로 피할 수 있어요. 이 녀석들은 저희가 움직일 때 그 위치에 날라오기 때문에 그것만 잘 아시면은 유도하기가 쉽습니다. 뭐야, 방금 뭐였어? 왜 오른쪽 보고 쏴? 그 다음에 왼쪽 보고, 자, 그 다음에 건너간 다음에 지금 이 녀석 무시. 그러면 이제 가위 4개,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이렇게 뛰는 녀석들이 나오고, 그 다음에 뜩뜩 달라붙는 녀석들이 나오죠. 자, 여기서 기다리고 있다가 이 녀석이 가면은 올라가고, 자, 다음에 올라간 다음에, 자, 첫 번째를 잡고 두 번째도 잡으면 좋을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가서 올라가고, 여기! 아, 됐다. 자, 그 다음에 오른쪽 보고 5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야. 괜찮아, 괜찮아. 맞아도 돼. 대왕 체력 회복제가 있기 때문에. 자, 내려가면서 쏴주시고, 요렇게. 요거를 먹죠.
내려간 다음에 여기서 요렇게 <clears throat> 피하고 내려가서 톡 돌진! 아, 이러면 운이 좋은 거예요. 이러면 운이 좋은 거고. 이 녀석 잡고, 자, 이렇게 뛰면서 이 녀석 잡고, 이 녀석 잡고, 그 다음에 끈기로 바꿔줍니다. 이 녀석은 요거를 잡고 던져버려! 던져버려! 자, 이렇게 해서 가위남자도 깼습니다. 다음! 전기남자! 전기남자는 처음에 시작하면은 가위로 바꿔주세요. 아이고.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하나는 굳이 안 잡아도 되겠죠. 여기 두 마리. 하나, 둘. 제가 여기서 전기짜리짜리 일반으로 바꿔주시고, 자, 올라가다가 왼쪽을 보고 세 대. 하나, 둘, 셋. 자, 올라갑니다. 여기도 올라가다가 왼쪽 보고 하나, 둘, 셋. 오른쪽은 무시. 자, 하나, 둘, 셋. 지금! 아유, 아니네. 이거 발판이 나올 때가 하하, 안 돼. 밑에까지 떨어진단 말이야, 이러면. 아, 최악이다. 아! 아! 망했군. 하나, 둘, 셋. 지금! 아이고, 아니네. 그렇지. 어휴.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빠밥. 자, 여기서는 이렇게 뛰면서 가주시고요. 자, 여기서는 왼쪽을 보고 하나, 둘, 셋. 아까랑 똑같습니다.
자, 기다리고 있다가 없어지면은 지금 올라가. 자, 여기서 왼쪽에 오는 걸 살짝 보시고 피하세요. 아이고, 맞았네. 맞았으면 어쩔 수 없지. 여기서 요걸로 바꾸고 자석줄. 그 다음에 여기서 가카카위로 바꾸시고요. 하나, 둘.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지금 나 근데 피가 왜 이렇게 없냐? 체력이 너무 없어. 야야야야, 뭐해, 뭐해, 뭐해. 전기남자한테 죽겠는데? <gasps> 안 죽을 수도 있어. 자, 여기서 자석으로 하나, 둘 이러면 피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가위로 바꾸시고 갑니다. 지금. 그렇지. 자, 날려, 날려, 아, 살려줘요. 됐다. 글쎄요.
자, 여기서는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전기로 바꿔요. 자, 여기에 네, 남극새가 날라오죠. 살짝씩 피해주시고. 방금도 체력 회복제가 막 날라갔어요. 아우씨. 하나, 둘. 아니! 이게 왜 떨어져? 아니, <laughs> 뭐해? 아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휴. 자! 자, 일단 자석으로 바꾸고요. 올라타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하나 더 올라가고, 기다리고 있다가 올라가고, 올라가고. 그렇지. 자, 여기서 요거를 이용해서 최단으로 갑니다. 쏘면서 뛰지 마. 아, 저거 안 먹어지네. 자, 여기서도 자석을 이용해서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니놈은 난 못 잡지. 깔깔깔깔. 자, 그 다음에 전기로 하고 갑니다. 으름남자를 만나러 갑니다. 으름남자. 자, 여기서 이제 뛰면서 피해주시면은 전기를 아낄 수 있죠. 여기서 3대, 단 3대. 점프로 맞아줘요. 점프로 맞아줘요. 아, 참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아, 그놈의 점프가 씨, 입에 달렸네 진짜. 아, 진짜 나 어떡하냐 진짜. 이거 못 깨겠는데요. 나 깰 수 있을까? 이번이 진짜 기회였는데. 아, 차분히 해가지고. 아, 안 되겠다. 아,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